요즘 난리라는 우성 식자재마트 가보셨어요? 식자재 마트여서 그런지 상품 가격과 품질 모두 좋다고 소문이 자자해요. 마트페이로 결제하면 더 싸게 장볼 수 있다 해서 다녀와 봤는데요. 7월 16일 수요일 세일로 달콤한 복숭아 한 팩에 4,980원, 프라임 꽃등심 한 근에 9,900원. 이번 주 알뜰 주말 3일장 세일 품목이에요. 고기 좋아하시는 분들 여기 잠깐 주목해주세요. 한돈 앞다리 대패 두 근에 11,900원, 급냉한돈 오겹살 구이용 한 근에 8,900원, 여름 보양식도 빠질 수 없죠. 영광굴비 20마리에 14,800원, 삶은 문어 한 마리에 19,800원, 활전복 7마리에 9,900원, 복숭아 한 박스에 19,800원까지 냉동식품부터 냉장식품, 음료, 생활용품 코너가 따로 있어서 품목이 다양해요. 넓은 주류 코너까지 있다니 오셔서 구경해보세요. 마트페이 첫 결제 시 키친타올도 증정해준다고 하니 마트페이로 할인받고 혜택도 받아가세요. 요즘 난리라는 우성 식자재마트 가보셨어요? 식자재 마트여서 그런지 상품 가격과 품질 모두 좋다고 소문이 자자해요. 마트페이로 결제하면 더 싸게 장볼 수 있다 해서 다녀와 봤는데요. 7월 16일 수요일 세일로 달콤한 복숭아 한 팩에 4,980원, 프라임 꽃등심 한 근에 9,900원. 이번 주 알뜰 주말 3일장 세일 품목이에요. 고기 좋아하시는 분들 여기 잠깐 주목해주세요. 한돈 앞다리 대패 두 근에 11,900원, 급냉한돈 오겹살 구이용 한 근에 8,900원, 여름 보양식도 빠질 수 없죠. 영광굴비 20마리에 14,800원, 삶은 문어 한 마리에 19,800원, 활전복 7마리에 9,900원, 복숭아 한 박스에 19,800원까지 냉동식품부터 냉장식품, 음료, 생활용품 코너가 따로 있어서 품목이 다양해요. 넓은 주류 코너까지 있다니 오셔서 구경해보세요. 마트페이 첫 결제 시 키친타올도 증정해준다고 하니 마트페이로 할인받고 혜택도 받아가세요.